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진아는 지금 군산 여행 일기 특집 스페셜로 여기 새만금 방조제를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쪽으로 다 바다예요. 새만금 방조제. 잘 해놨네, 군산도. 아유, 마음이 확 풀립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사랑해요. I love you. 화이팅!
화이팅!
건강하세요. 야, 이렇게 팬들도 많아. 이거 웬일이냐. 나발나발나발. 세상에나, 세상에나, 세상에나. 이럴 수가 있어! 복권 한 장 산 게 당첨이 돼서 하루아침에 사장이 됐더라. 강진아, 아하하하, 뻥이야. <laughs> 자, 여러분. 아, 참 좋네요. 저쪽도 바다고, 뭐. 삼면이 바다니 뭐, 얼마나 좋은지 몰라. 아유. 예, 아, 저쪽 건너보면 저 차이나타운. 예? 你好吗 짜장 짬뽕 깡저우가 나옵니다. 상하이가 나오겠죠? 군산 새만금 방조제입니다, 여러분들. 저쪽으로 가면 저 선유도가 나오는데요. 오늘 여행 일기는 선유도까지 제가 계속해서 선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와요. 예, 저 배우인데요. 제가 좀 강진아 품바예요.
네.
각설이 하는 사람이에요.
네.
쳐주세요.
반갑습니다.
화이팅! 건강하십시오. 여러분, 힐링은 좋은 겁니다. 인생 사는 게 얼마나 좋은지 지금 사진도 많이 찍잖아요, 저기서. 여러분, 드라이브 오세요. 우리 서울 분들! 그 도시 탈출해서 여기 저 선유도 와서 좀 개판을 치고 좀 놀아요. 좀 아시겠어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우리는 노준석 감독도 사랑하고요. 저 멀리 이제 중국이 보입니다, 여러분. 저 선유도가 저쪽에 보이죠? 이제 다리가 났어요. 다리를 건너서 갈게요. 자, 이 다리를, 이 새만금 방조제를 건너면은 저기 이제 부안이 나옵니다. 격포해수욕장. 자, 군산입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군산의 명소, 군산에서 자, 유명 연예인 리포터 강진아는 계속해서 여러분께 좋은 명소를 선사 올리겠습니다. 자, 다른 프로 보지 마세요. 강진아의 여행 일기, 노준석 프로듀서와 함께 보시면은 완전히 홍콩 갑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요. 보세요. <laughs> 차렷 경례. <laughs> 아, 재밌다. 안녕히 계세요. 예. 자, 군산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 뻥 뚫린 광경을 한번 보시고 여러분 건강 챙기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카트.